Hello everyone. 자, 나나쌤이 돌아왔습니다. I'm back. Hello mommies. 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사이트 워드입니다. 오늘 어, 배울 주제가 사이트 워드인데 엄마표 영어를 이미 하고 계신 분들은 사이트 워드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엄마표 영어를 아직 시작하시지 않으신 분들은 사이트 워드라고 처음 들으신 분도 계실 텐데요. 사이트는 어, 우리가 보는 걸 말해요. 보는 거. 사이트 워드. 그래서 우리가 자주 보게 되는 그런 단어들을 사이트 워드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 우리 그 흔히, 흔히 그림책, 영어 그림책을 보다 보면 영어 그림책 속에 자주 등장하는 단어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단어들은 그 파닉스의 규칙에도 어긋나는 그런 단어들이 많이 볼 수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 어, 사이트 워드 중에서 제가 몇 개만 골라서 오늘 이렇게 배워볼 텐데, 어, 오늘 어, 사이트 워드를 배우기 전에 우리 친구하고 사이트 워드를 꼭 배우는 방법은 책을 통해서만 볼, 배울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사이트 워드는 어, 신나는 놀이를 통해서도 충분히 우리 친구들하고 사이트 워드를 배울 수 있어요. 사이트 워드는 그야말로 자주 봐야지 그 단어를 어, 익숙하게 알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자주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우리가 책을 읽기도 하지만 또 놀이를 통해서 하다 보면 친구들은 지루해하지 않고 이렇게 사이트 워드를 배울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사이트 워드를 바로 시작하기보다 먼저 알파벳을 우리 친구들하고 먼저 어, 알고 있는 알파벳 노래가 있을 거예요. 알파벳 노래가 있다면 친구하고 같이 알파벳 노래를 먼저 불러보고 어, 시작하는 것도 어, 저는 추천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알파벳이 이렇게 쫙 붙어 있어요. 그래서 친구랑 가장 잘하는 뭐 제일 그 유명한 뭐 A, B, C, D, E, F, G 이런 알파벳 송 있죠. 그래서 그 알파벳 송을 이렇게 어, 친구하고 같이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부르는데 어, 알파벳이 보니까 알파벳이 사라진 알파벳이 있어요. 그래서 친구하고 같이 부르다가 사라진 알파벳이 어떤 알파벳이 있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Look! A, B, C, D, E, F, G, H, I, J. 어? Hey, something wrong. Missing alphabet. We have some missing alphabet letters. 알파벳이 사라졌어요. 어, 그래서 친구랑 이렇게 끝까지 알파벳 송을 부른 다음에 사라진 글자를 한번 guessing 해보는 거예요. 추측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랑 쭉 이렇게 찾다 보면 사라진 알파벳을 찾을 수 있게 될 거예요. 쭉 가다 보면 오, 알파벳 letter E, E도 안 보이고요. 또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어? I도 안 보이고요. 이렇게 가다 보면 J, K, L, M, N, O, P, Q, R, S, S도 안 보여요. 이런 식으로 친구랑 쭉 알파벳을 다시 한번 이렇게 쭉 짚어보면서 사라진 알파벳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이 알파벳들은 어디로 사라졌지? 하고 친구랑 같이 엄마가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어, where is the alphabet letters? 하고 이제 알파벳을 찾아보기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디선가 갑자기 <laughs> 어? 웬 무슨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laughs> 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What sound is it? 하고 이렇게 엄마가 이야기를 해준 다음에, 자, 제가 바로 이 웃음소리의 정체가 누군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Did you see? 자, 보셨나요? 방금 뭐가 나타난 것 같았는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몬스터! 맞아요. 몬스터가 나타났어요. 어, 자, 제가 몬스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자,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자, 맞아요. 우리 그림책을, 영어 그림책을 읽은 친구들은 알 수 있을 거예요. 바로바로 이거 뭐죠? 자, go away, big green monster. 맞아요. 바로바로, 어, big green monster예요. 그런데 저는 여기서, 음, 얘를 hungry monster로 할 거예요. Hungry green monster. 그래서 어, 너무너무 배가 고파요. 배가 고파서 지금 어, 이 입속을 보니까 뭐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우리 친구한테 우리 몬스터 입속을 보려면 외쳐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나 해주세요. 바로바로 어, magic word인데요. 바로 go away 하고 외쳐주면 어, 이 몬스터가 이렇게 입을 오픈하고 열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에게 go away 하고 외치라고 이야기한 다음에 어, 친구가 외치면, 자, 우리 엄마가 이렇게 몬스터 입을 이렇게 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Did you see the letters? 몬스터 입속에 알파벳이 들어있어. 이렇게 하고 친구하고 이렇게 그러면 이 알파벳 친구들을 꺼내주자고 우리 친구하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이 몬스터는 너무너무 배가 고파서 여기 있는 지금 이 알파벳도 전부 다 먹을 거라고 우리 친구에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고, 우리 친구가 여기 있는 이 알파벳 친구들도 다 먹으면 안 된다고, 그래서 이 알파벳 친구들을 도와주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의 스토리로 엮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친구들이 살고 있는 알파벳 나라에 보내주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이 몬스터가 보이면 어, go away 하고 외쳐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알파벳 친구들을 이제 그 알파벳 나라로 보내줄 거예요.
그러면 알파벳 친구들이 살고 있는 나라는 바로 <gasps> 와우, 이렇게 알파벳이 많이 있죠. 자, 그래서 이 알파벳 친구들이 몬스터한테 잡혀가지 않도록 이 알파벳 친구들을 모두 이 알파벳 나라에 보내주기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알파벳 친구들을, 자, 이걸 잠깐 내려놓을게요. 이렇게 알파벳 친구, 알파벳 나라에 모두 이렇게 데려가 줄 거예요. 그래서 몬스터한테 잡혀먹지 않도록 이렇게 이렇게 몬스터 친구들을 모두 자, 몬스터 나라에 보내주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몬스, 알파벳 친구들을 모두, 어, 알파벳 나라에 갔겠죠? 그래요. 그러면 자, 우리 아까 본 몬스터 있죠? 자, 우리 몬스터를 가지고 자, 어, 그러면 이 알파벳 친구들을 꺼내줘야 되는데 아까 뭐라고 이야기한다고 했죠? Go away 이렇게 외치면 자, 입을 벌린다고 했죠. 그러면 어, 우리 친구한테 가까이 가서 I'm hungry, I'm hungry 하고 자, 이 몬스터가 다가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 좀 무섭지만 그래도 어, 이 몬스터 입을 벌리려면 go away 하고 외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자, 우리 친구가 go away 자, 외치게 해주면 엄마가 자, 몬스터 입을 열어서 몬스터 입속에 들어있는 알파벳 친구들을 꺼내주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자, 그러면 우리 친구한테 자, go away 하고 외치게 하면 자, 여기 있는 자, 이렇게 입을 벌려서 알파벳 친구들을 이렇게 꺼내줄 거예요. 자, 그래서 알파벳 친구들을 이렇게, 어, 다 꺼내가지고요. 이렇게 알파벳 친구들 이렇게 다 꺼냈어요. 그리고 엄마가 자, 이 알파벳을 자, 여기 보면 짜잔! 자, 옷걸이가 등장했습니다. 자, 이 옷걸이에 이, 어, 알파벳들을 이렇게 걸어줄 거예요. 자, 제가 알파벳이 보이나요? 자, 이쪽 아래쪽에 일단 제가 붙여놓고, 자, 자, 알파벳을 이렇게 몬스터 입속에서 모두 꺼내서 이렇게 알파벳을 이 옷걸이에 이제 엄마가 이렇게 들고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들고 있을 건데, 자, 이제 우리 친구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사이트 워드를 이제 찾아낼 거예요. 사이트 워드를 찾아낼 건데, 자, 자, 여기 보면, 자, 아까 여기 보여드렸죠. 저기 제일 먼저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자, 우리 그 영어 그림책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단어죠. 바로 I죠, I. I가 있고요. 또 you, 그 다음에 she, he 이렇게 있죠. 근데, 어, 저는 그 어린이과 유치원에서 우리 친구들에게 이 사이트 워드를 쉽게 배우는 방법을 제 저만의 방법으로 이렇게 알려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이렇게 구호를 외치게 했어요. 구호를 외치게 했는데, 자, 나는 I라고 이렇게 가르쳐 줄 건데, 자, 두 손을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에게 나는 나는 I 하고 이렇게 외쳐주면 친구들은, 어, 이 리듬에 따라서 나는 나는 I 하고 이렇게 외쳐줍니다. 그리고 자, 어, 두 번째로, 자, you는 있죠. You는, 자, 너는 나는 you, 너는 나는 you. 자, 이렇게 두 번째로 알려주고, 자, she 있죠. She는, 자, 우리 친구 머리 이렇게, 이렇게, 자, 우리 예쁜 표정을 해두면 예쁜 척, 자, 예쁜 척 합니다. 그녀는, 그녀는 she, 그녀는, 그녀는 she. 자, 이렇게 she, 그리고 어, he가 나오죠. He는, 자, 그는, 그는 he, 그는, 그는 he. 자, 이렇게, 자, 네 가지 다시 한번. 자, 나는, 나는 I, 너는, 너는 you, 그녀는, 그녀는 she, 그는, 그는 he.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어, 리듬을 통해서 하면 우리 친구들은 금방 이걸 외워버려요. 금방 외우고 또 재밌고 따라하기가 쉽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음, I와 you 그리고 she, he 이렇게 네 가지의 어, 사이트 워드를 할 건데, 자, 아까 제가 옷걸이에 이렇게 걸어뒀죠. 자, 옷걸이에 이렇게 걸어뒀는데, 자, 우리 친구가, 자, 이 글자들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 헉, 글자를 가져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왜냐면 몬스터가 옆에 있기 때문이에요. 바로 Big Green Monster. 바로 오늘은 자, Hungry Monster인데, Hungry Green Monster인데요. 어, 우리 친구가 빨리 이 글자를 찾아서 여기 나와 있는 I와 you 그리고 she, he 이 사이트 워드를 완성해야 돼요. 자, 그래서 빨리 완성하지 않으면 우리 친구도 잡아먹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우리 친구가 너무너무 무섭겠죠. 그리고 우리 친구가 빨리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정말로 이 몬스터가 우리 친구를 잡아먹으면 안 되겠잖아요. 자, 그래서 어, 이 몬스터가 우리 친구가 이 음, 알파벳 글자를 찾는 동안에 I'm hungry, I'm hungry 하면서 엄마가 옆에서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는 정말로 정말 눈이 빨리빨리 돌아갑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찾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우리 엄마가 자, 나는 나는 I, 나는 나는 I. 자, 이렇게 외쳐줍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가 자, 여기에서 글자를 보는 거죠. 자, 여기서 나는 나는 I. 자, 엄마가 이렇게 이야기해주면 자, 여기에 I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I가 어디에 있나? 그럼 우리 친구가 금방 여기서 금방 찾아서 자, 이렇게 잡아당기면 자, 글자가 이렇게 빠지거든요. 그래서 자, 우리 친구가 이렇게 I를 완성했어요. 그러면 이 몬스터가 오 찾으면 바로 사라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다시 또 엄마가 다시 이야기합니다. 자, 너는 너는 you, 너는 너는 you 하고 이야기하면 자, 글자를 보고 you, 너는 너는 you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자, you를 만드는 거예요. 자, 어디 또 있죠? You가 자, 이렇게 해서 자, 이 사이트 워드들을 이런 식으로 자, 사이트 워드를 이런 식으로 완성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자, 몬스터가 또 나타났다가 I'm hungry 하고 나타났다가 오, 찾아버리면 다시 어, 잠을 자는 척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she도 자, 완성을 자, 제가 먼저 이렇게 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he도 자, 우리 친구가 찾게 되고 he도 자, she 자, 그녀는 그녀는 자, she, 그녀는 그녀는 she 자, 그는 그는 자, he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자, 네 가지의 모든 사이트 워드를 완성했어요. 자, 어, 자, 몬스터가 한 친구도 잡아먹지 못했어요. 우리 친구가 너무너무 잘해가지고 자, 모든 사이트 워드들을 완성하게 됐죠. 그러면 자, 우리 친구에게 오늘은 너무너무 잘했으니까 어, 제가 이따 선물도 줄 거지만 자, 우리 몬스터가 계속 무섭게 겁을 줬잖아요. 그래서 이 몬스터 친구를 어, 겁을 줬으니까 우리 친구도 이 몬스터 친구를 한번 놀려줘야겠죠. 자, 이번에는 go away 하면서 이렇게 우리 친구 이렇게 코를 이렇게 비트는 거예요. 입도 비틀고 이렇게 하면서 go away 하고 친구에게 어, 이 기회를 주는 거예요. 너무너무 잘해서 다시 한번 go away 하고 자, 이런 식으로 칭찬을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너무 무서웠기 때문에 이 몬스터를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한번 어, 괴롭혀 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오늘은 우리 친구가 너무너무 잘했죠. 그러면 또 오늘도 이제 오늘 선물을 줄 거예요. 짜잔! <gasps> 도깨비 방망이가 나타났습니다. 도깨비 방망이 바로바로 Goblin's Bat. 어, 도깨비 방망이가 나타났어요. 자, 도깨비 방망이 한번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와, 따란! 어, 그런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 자, 자, 이거는 뭘로 만들었는지 궁금하시죠? 자, 이건 바로 어, 이렇게 살짝. 자, 어디서 많이 보셨죠? <laughs> 어디서 많이 보셨죠? 어, 자주 바로 자, 자, 이게 자, 이렇게 변했습니다. 네, 바로 어, 빈 페트병. 자, 우리 어, 아빠나 엄마가 마시고 난 빈 페트병을 이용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멋진 도깨비 방망이가 됐어요. 자, 그런데 이 도깨비 방망이가 그냥 방망이가 아니고요. 자, 이 방망이에서 선물이 나옵니다. 원래 도깨비 방망이는 뚝딱 하면 어, 선물이 나와야 되겠죠. 그냥 도깨비 방망이만 있으면 안 되고, 자, 우리 친구가 오늘 너무 잘했기 때문에, 자, 오늘 우리 친구가 잘했어. 어, 그래서 바로바로 여기서 선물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가 go away 하고 자, 외쳐주면, 자, 그래서 선물이 나온다고 또 이야기 한번 해주는 거예요. 그럼 친구가 go away 하고 외치죠. 그러면, 자, 엄마가 여기서 선물을 꺼내줍니다. 자, 여기 소리도 납니다. 자, 흔들면 shake shake. 자, 흔들면 소리도 자, 이렇게 납니다. 자, 여기 과연 어떤 선물이 나올까? 자, 이렇게 뚜껑을 돌리면 돼요. <laughs> 이렇게 뚜껑을 돌려서 우리 친구에게 자, 짜란! Wonderful! Look! Chocolate! This is for you! 자, 오늘의 선물은 바로 초콜릿이 나왔는데요. 자, 우리 친구에게 자, 초콜릿 두고 자, 이렇게 다시 이렇게 뚜껑을 덮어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자, 이렇게 선물까지 받고 자, 초콜릿을 딱 먹으면서 자, 아까 우리 몬스터 때문에 너무 무서웠잖아요. 그래서 자, 오늘은 자, 이 몬스터를 또 아까 너무너무 무서웠기 때문에 자, 이 도깨비 방망이를 우리 친구가 한번 자, 한번 흔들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 도깨비 방망이를 자, 흔들면서 자, 여기서 go away 하면서 몬스터를 이렇게 한번 몬스터를 한번 힘차게 두들겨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 스트레스도 풀고 자, 오늘 어, go away 저리 가, 몬스터 너무 무서워. 자, 그래서 어, go away 저리 가. 자, 그런 표현도 반복해서 하다 보면 그 표현을 어, 익힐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에게 방망이를 주고 go away 하면 어, 어, 게임이 거의 끝날 때쯤 되면 몬스터가 go away 하고 이렇게 사라지고 우리 친구는 칭찬 선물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트 워드를 너무 이렇게 꼭 책으로만, 어, 책을 읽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꼭 반드시 책으로만 이렇게 배워야 된다는 그런 고정관념을 버리시고 또 이렇게 게임으로 활용해서 하다 보면 오늘 저는, 어, I하고 you, 그 다음에 she, he 이렇게 네 개의 사이트 워드를 오늘, 어, 예시로 제가 보여드렸는데, 어, 너무너무 많은 사이트 워드들이 있어요. 그래서 인터넷 찾아보셔도 되고요. 사이트 워드 치면 아주 많이 있어요. 뭐 전치사도 있고요. 정말 많이 있어요. 그 파닉스 규칙에 어긋나는 그런 단어들이 많이 있어요. 사이트 워드 인터넷 검색하셔가지고 찾아서, 어, 이렇게 게임으로 활용해서 오늘 우리, 어, 사이트워드 게임 할까? 이렇게 하면 우리 친구는 벌써 너무 신나겠죠? 어, 몬스터도 나오고 도깨비 방망이도 오늘 나올 거야. 나 이런 생각을 하면 어, 나 몬스터 보고 싶어. 처음에는 몬스터가 무서운데, 어, 자꾸 보다 보면 저 몬스터 보고 싶을 거예요. 그래서, 어, 몬스터도 만날 수 있고 또 도깨비 방망이도 우리 친구가, 어, 만져볼 수도 있고 도깨비 방망이에서 선물이 나올 거. 그래서 재밌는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꼭 책에서만 어떤 상상력이 발휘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 게임 속에서도 이렇게 게임을 통해서도 이렇게 즐겁게 상상을 하면서 이렇게 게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이트 워드를 이렇게 재밌는 방법으로 이렇게 배울 수 있다는 거 오늘 알려드렸습니다. 어, 오늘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하루 십 분 엄마표 영어 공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나나쌤이랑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자, 오늘은 도깨비 방망이로 인사하겠습니다. 굿바이!